싸게 사는 것도 뭐 당연히 좋긴 할 테지만 내가 매입 검토를 하고 내가 이 건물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웃돈을 주고 사도 괜찮다고 봐요. 안녕하세요, 빌딩서재입니다. 제가 며칠 전에 흥미로운 기사를 하나 봤는데 연예인 김숙님 기사였어요. 그 당시 아파트를 하나 매입하려고 하셨는데 당시 시세가 9억이었어요. 그래서 매입하려고 계약 자리에 앉았는데 계약 자리에서 이제 갑자기 5천만 원을 더 올려달라 얘기를 해가지고, 아니 우리가 9억에 계약 자리를 잡았는데 무슨 갑자기 당일날에 5천만 원을 올려달라고 하냐 얘기를 하니까 중개사분이 주인분이 올려달라는데 어떡하시냐, 그래서 살 거면 살고 말 거면 말아라. 그래서 결국에 계약을 포기하고 계약을 안 하고 이제 집으로 돌아갔는데, 당시에 그 9억 5천이었던 집이 지금은 이제 40억이 돼서 30억을 손실본 기분이다, 이런 내용으로 기사가 올라왔는데, 이게 빌딩 시장에서도 실제로 많이 일어나는 일이에요. 부동산이 금액이라는 게 이제 정해져 있지 않다 보니까 뭐 시장 상황에 따라서 또 사람이다 보니까 양 당사자 간의 뭐 심리에 따라서도 금액이 어느 정도 이렇게 움직이긴 하는데, 불장의 경우에는 부동산이라는 게 입지가 안 좋거나 뭐 시세보다 월등히 비싸게 사거나 뭐 건물에 큰 문제가 발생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면은 손실나기 어려운 투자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싸게 사는 것도 뭐 당연히 좋긴 할 테지만 내가 매입 검토를 하고 내가 이 건물이 마음에 들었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웃돈을 주고 사도 괜찮다고 봐요. 저희 김주환 대표님 같은 경우도 신사동 건물을 투자하셨을 때 계약 자리에서 매도인분이 그 자리에서 금액을 올렸어요. 근데 그때 이제 생각을 하셨던 게 금액이 조금 오르긴 했는데 어쨌든 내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물이고 내가 이 물건을 놓치면은 더 좋은 물건을 내가 잡을 수가 있을까? 이 생각을 했다고 해요. 저희는 아무래도 시장 최전선에 있다 보니까 실시간으로 시장 상황을 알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마음에 들었던 건물을 놓치게 되면 그 다음 건물을 찾는 데까지 시간이 얼마나 걸릴까 생각을 하게 되고, 그러다가 계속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은 매입을 못하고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시장이 이제 전체적으로 금액이 상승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 나중에는 더 비싸게 주고 사게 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빌딩 매입을 검토를 하는데 매입하기 가장 좋은 시기가 언제냐라고 많이 물어보세요. 근데 저는 항상 언제나 준비된 바로 지금이 매입하기 가장 좋은 시기라고 말씀을 드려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잘못 매입하는 경우가 아니라고 하면은 장이 안 좋을 때 매입해가지고 당분간 뭐 보합 상태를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부동산은 안정성이 높은 자산이기 때문에 내가 마음에 드는 위치에 괜찮은 금액으로 매입할 수 있는 지금이 투자하기 가장 좋은 시기다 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어쩌다 보니까 기사 이야기부터 해서 뭐 시장 이야기, 대표님 이야기까지 좀 하게 됐는데, 결론은 마음에 드는 물건이 있다고 하면은 금액이 조금 변동된다고 하더라도 포기하지 마셔라 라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 그 김숙님처럼 만약에 그 상황이셨으면 5천만 원 더 해서.
고생하셨습니다.
사셨을 것 같으세요?
내가 매입 검토하고 했으면 당연히 사야죠. 말씀드렸잖아요. 저희 대표님 같은 경우에도 신사동 거 매입하셨을 때 계약 자리 나갔는데 그 자리에서 매도인이 몇 억을 올렸어요. 근데 대표님 그냥 어쨌든 내가 마음에 들었던 건물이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것보다 내가 더 좋은 거 살 수 있을까? 또 기다리면 또 금액 오를 거고, 결국에 사서 리모델링해서 이번에 매각을 하셨는데 40몇 억 버셨죠, 대표님? 이거 나가도 되나? 40몇 억 번 거? <laughs> 모르겠다.